양향자의 미식 테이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닭봉 간장 조림하고 두부 샐러드예요. 닭봉 간장부터 제가 하도록 할게요. 네, 닭봉 간장에는 먼저 냄비에다 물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물이 지금 끓고 있죠. 네, 끓여주시고 이 닭봉은 한 6시간 정도 핏물을 깨끗이 해서 담궈 놨어요.
미식 테이블 위에 햇살 머문 들판이 바람 따라 춤추는 채소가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칼집을 넣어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줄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손 깨끗이 닦으시고 여러분들 이따가
우린 자연을 느껴. 양향자의 미식 테이블, 맛과 이야기가 숨쉬는 곳.
자, 칼집을 좀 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빨리 익죠. 그리고 이렇게 양념도 잘 배이고요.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래서 칼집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칼질을 해놨어요.
그 순간이 우리를
그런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다 적어 놓듯이 소금 약간 하고 맛술을 약간 넣어서 이거를 데쳐줄 겁니다.
잇는다. 정성이 담긴 손길 아래 재료들은 빛을 찾아 향기로 채운 한 접시 위에 행복이 피어난다.
<laughs>
양향자의
자, 저 지금 조금 익는 동안에 제가 두부를 두 번째 거를 해볼게요.
미식 테이블, 맛과 이야기가 숨쉬는 곳.
이 두부는 키친타올로 물기를 다 제거를 해주세요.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잇는다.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네. 그리고 깍둑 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 1.5cm 정도 깍둑 썰기 해주세요.
여기서 시간도
네, 이거를 자, 이렇게 해서
천천히 흐르고 작은 순간도 소중해져.
물에 한번 헹궈 줄게요.
한 조각의 맛 속에 담긴 추억과 꿈을 만나.
해주시고, 이 팬에다가 기름을 둘러주시고요.
양향자의 미식 테이블, 맛과 이야기가 숨쉬는 곳.
식용유가 이거예요. 식용유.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네, 보이시죠? 네, 이렇게 둘러주시고, 자, 팬을 뜨겁게 달군 다음에 요거를 넣어줄 거예요.
잇는다.
이거를 익혀주셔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완전히.
자, 그리고 이제 닭봉 소스를 만들 건데요. 닭봉 소스에 간장 6큰술. 요 간장이에요. 이게.
이거 아깝다.
6큰술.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따로 오고요. 그건 간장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올리고당 있어요. 여기 보시면 올리고당.
올리고당.
네. 올리고당 3큰술.
No one does You go out and get it.
마늘 1큰술 정도. 여기 있는 거 넣어주셔도 돼요.
아, 마늘 다 넣을까요?
그리고, 네. 참기름 1큰술.
매실, 매실.
네. 매실 있어요. 매실액. 이게 매실액. 예, 지금 이게 굴소스하고 합해가지고, 이게 매실액이에요. 여러분들 좀 먹어보세요. 3큰술. 3큰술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다?
굴소스. 굴소스 1큰술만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졸여주세요. 두부를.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익혀주셔야 해요. 익었나 안 익었나 보려면 젓가락으로 이렇게 해보면 핏물이 나오잖아요. 그럼 안 익은 거예요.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시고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거든요. 여기다 넣어주세요. 졸여주시면 됩니다.
Oh, that's pretty good.
소스가 거의 이렇게 쫄아들도록 해주셔야 반질반질하고 양념이 잘 배이는 거예요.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자, 두부를 제가 익히면서 다른 걸 하도록 할게요. 팬에 기름을 둘러주시고 깍둑 썰기한 두부를 익혀주세요. 네. 고기를 여기다 제가 세팅을 할게요.
We found new way to make turkey. The hard things we ordered in advance. So things like pumpkin puree, cream of mushroom. Cream of mushroom. Nobody eats it except me, but Yeah, so will cost like five times the price of
네.
It's all right, Lucy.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네.
Don't tell me.
자, 샐러드에는 토마토가 있기 때문에 토마토를 좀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주세요.
So Lucy, the question is, do you cook or do you order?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놓으시고요.
We Italian or American food?
그리고
Eating it's
네, 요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제 이 정도로 해주시고, 자, 샐러리는 어슬어슬 썰어주시고요. 같이 넣어줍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빼주겠습니다. 자, 물기를 제거해서 가운데 넣어주세요. 섞어서. 네. 그리고 요 위에다가 이제 두부를 올려줄 겁니다. 네. 체리 토마토는 반 정도 잘라서 곳곳에 놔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보시면 이탈리안 드레싱을 부어주면 되는데요.
미식 테이블 위에 햇살 머문 들판이 바람 따라 춤추는 채소가 우린 자연을 느껴.
이탈리아 드레싱 만들어 볼게요. 자, 올리브유 4큰술. 이거네, 올리브유. 네.
양향자의 미식 테이블, 맛과 이야기가 숨쉬는 곳.
네. 올리브유 4큰술. 조금 그냥 다 넣을게요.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잇는다.
네. 그리고, 네. 화이트 와인 2큰술. 2큰술 넣고요. 네. 그리고 설탕 1큰술.
정성이 담긴 손길 아래 재료들은 빛을 찾아 향기로 채운 한 접시 위에
설탕이에요. 한 큰술. 네. 후추.
행복이 피어난다.
네. 소금. 얘가 소금이에요. 소금 한 꼬집 정도.
양향자의 미식 테이블, 맛과 이야기가 숨쉬는 곳.
네. 한 꼬집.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잇는다.
이 커피 수저로 하나 정도. <laughs> 자, 여기다 해주시는데, 여기 보시면 향이 나기 위해서 파슬리 향을 다져가지고 넣어줄 거예요.
여기선 시간도 천천히 흐르고 작은 순간도 소중해져.
네.
한 조각의 맛 속에 담긴 추억과 꿈을 만나.
자, 이렇게 해서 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향자의 미식 테이블, 맛과 이야기가 숨쉬는 곳.
마늘 안 넣었나요? 아, 마늘 아까 제가 여기다 다 넣었거든요. 네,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잇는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뿌려주십니다. 네.
곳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잇는다.
제가 조금 더 했는데요. 여기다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저쪽에 갖다 주시면 돼요.
여기선 시간도 천천히 흐르고 작은 순간도 소중해져.
물을 먼저
한 조각의 맛 속에 담긴 추억과 꿈을 만나.
양향자의 미식테이블, 맛과 이야기가 숨쉬는 곳. 함께 웃고 함께 배우고 함께 체험하는 그 순간이 우리를 잇는다.
이거 쓰셔도 돼요. 근데 얘는 여기 안 되고 얘는 바꿔서요.